올라가요.
타로.
아, 저런 거 같이 보러 가는 거 별론데.
언니, 드디어 임자 만났네.
정말요? 아무튼 그래서 저희 결혼까지 문제없이 잘 가요?
그럼 이런 남자 만나는데 뭘 또 봐.
결혼 얘기가 오갈 정도로 빠르게 무르익은 연애 9개월 차.
어? <laughs> 나 잠깐 전화 좀 받고 올게.
제 고민의 시작은 정말 사소했어요.
어? 이거 봐라. 아니, 여기서 유페이스가 왜 나와?
헐.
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야, 너 뭐야 갑자기?
아, 오랜만이다, 정원아. 잘 살았냐?
너 한국 왔어?
왔지, 임마. 완전히.
언니 연애 재밌게 꾸미네.
그 바람이 태풍이 될 줄 모르고요. 그리고 얼마 뒤
자, 인사해. 얘가 내가 말한 제이야. 양제이.
안녕하세요.
정말 제 앞에 새로운 남자가 등장했어요. 해외에서 돌아온 남친의 오랜 절친이었죠.
오빠한테 말씀 정말 많이 들었어요.
정말요?
어렸을 때부터 오빠랑 단짝이셨다면서요?
아, 제가 얘랑 맨날 붙어 다녀서 볼 걸 못 보고 다 봤기 때문에 제가 제일 잘 알아요. 그러니까 정원이가 앞으로 속상하게 하면 저한테 다 말씀하세요. 제가 다 처리해드릴게요.
처음 본 저한테 싹싹하게 대해주는데 성격까지 참 좋구나 싶었어요.
제이한테는 내가 진짜 고마운 게 너무 많아, 현준아. 가족보다 더 고마운 놈이야.
야, 친구끼리 고마운 게 어딨냐? 야, 난 솔직히 너한테 줘서 아까울 게 하나도 없다니까?
고맙다. <laughs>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턱 왜 이게?
이게.
턱 왜 이게?
왜요?
근데 정말 예쁘시네요, 현진 씨.
네?
에이.
네, 감사합니다.
저러면 만나지 말아야 돼.
화장실 가세요. 저런 건 안 돼.
진짜 내 스타일인데.
네?
술을 너무 마셨나? 갑자기 왜 이러지? 싶은 순간
<clears throat> 저 번호 좀 주세요, 현진 씨.
위험하네.
물론 처음엔 번호를 안 주려고 했어요. 그런데
아, 날씨 좋다.
현진아, 뭐해? 밥 먹었어?
누구야?
어? 제이 오빠.
벌써 친해졌어? 거봐. 내가 제이랑 금방 친해질 거라 그랬지? 나한테는 형제 같은 놈이니까 잘 지내줘. 앞으로 우리 결혼하면 더 자주 볼 건데.
남친이 괜찮다며 번호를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얼결에 연락을 트긴 했는데
정원이만 만나지 말고 나랑도 같이 놀아주라.
문제는 이 오빠가 종종 묘한 느낌의 메시지를 보내는 거였죠. 그래도 뭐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하면 괜찮겠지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 어떻게 된 거야? 뭐? 늦는다고?
미안. 제이 오기로 했으니까 먼저 만나고 있어.
뭐? 제이 오빠가 온다고?
안녕.
그동안 거리를 유지한다고 애를 썼는데 단둘이 치맥이라니.
자, 여기.
아, 오빠 드세요. 제가 먹을게요.
아, 나 팔 떨어지겠다.
감사합니다.
게다가 이 오빤 왜 이렇게 썸 타는 것 마냥 구는지.
정원이가 잘 해줘?
네, 너무너무요. 제가 언제 또 정원 오빠같이 좋은 사람을 만나겠어요.
그치. 너무 좋은 애지.
아, 여기까지만 하자.
뒷담화는 하지 마라.
여기까지만 하자.
그래서 뭘 어떻게 못하겠는 게 문제지.
아,
네?
아.
어?
계속 저런 얘기를 하죠, 이제.
그 순간
야, 넌 어쩜 먹는 것도 이렇게 이쁘냐. 보는 사람 설레게.
정말 심장이 미쳤나 싶었어요. 남친의 친구가 보내는 아슬아슬한 신호들. 고민됐지만 남친에게 바로 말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현진아, 현진아 일어나. 집에 다 왔어. 아, 무슨 회사가 아침까지 일을 시키는 거야. 좀 이따 또 출근한다며.
오빠도 잠 못 잤다면서. 고마워, 오빠.
응. 들어가.
이런 남친에게 조금의 상처도 입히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만 단호해지면 되겠다 싶었어요.
조심히 가.
응, 가.
그런데 결국 사건이 터지고 말았죠.
너 진짜래.
응? 이 시간에 누구지?
그러게.
누구세요? 야, 너 왜 이래? 야, 자, 야. 야, 정신 차려봐.
그 오빠가 술에 잔뜩 취해 찾아온 거예요.
야, 쟤 잠깐만. 야, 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니. 자, 이쪽. 야, 똑바로. 아, 야, 쟤야, 야, 이제 정신 차려봐. 아, 술 냄새. 아, 뭔 일이 계속 깔라가들 때까지 술 마신 거야.
몰라.
야, 너 이 피 뭐야 이거?
아, 죽을 것 같아서 너무 아파.
오빠, 내가 나가서 약 사올게.
아, 이 밤중에 어디 혼자 나가. 내가 갔다 올게.
뭐야?
이제 좀 괜찮으세요, 오빠?
아,
손에서 피나요. 여기 수건.
그 순간
저 물 좀 가지고 올게요.
어?
에헤이.
헐.
아니,
끝났어.
에헤이.
뭐야.
저 관계는 끝이야, 끝.
오빠.
잠깐만. 잠깐만 이러고 있으면 안 돼? 내가 너무 힘들어서 그래.
아니, 오빠, 그래도 이건 좀.
꿈을 꾸듯 내게 자꾸 빨려들어.
알아. 내가 미친놈인 거 아는데
이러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결국
그래도 나
그 말을 듣고 말았죠.
너 진짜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안 보면 보고 싶고 생각나고 미칠 것 같다고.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제가 좋다고 다 큰 남자가 애처럼 서럽게 우는데 순간 왜 마음이 짠해지는지 혼란스러웠어요. 절대 받아줘선 안 되는 사람인데 왜 흔들렸는지.
현진아, 왜 나와 있어? 제이는?
오빠, 얘기 좀 해.
무슨 얘기?
고민 끝에
오빠 약 사러 갔을 때
사실대로 모든 걸 털어놓기로 했죠.
제이 오빠가
이런 일로 제 진짜 사랑을 흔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고백하면서 울었어.
그런데
어? 왜? 왜 저래?
놀래지도 않네.
안 나?
알았어. 내가 한번 얘기해볼게.
오빠, 화 안 나?
남친의 반응이 이상할 만큼 차분한 거예요. 그리고 며칠 뒤 남친이 할 말이 있다며 보자고 했죠. 그런데 그 자리에 그 오빠가 앉아있더라고요.
현진아, 그날 필름이 완전히 끊겨버려서 아, 나도 정원이한테 들어서 그때서야 알았어. 진짜 미안해, 현진아. 어? 아, 내가 그땐 진짜 미쳤었나 봐.
뭐 하자는 거야, 지금?
현진아, 얘 얘기 좀 들어줘봐. 얘가 원래 그런 애가 전혀 아니고.
지금 나랑 장난해?
현진아. 정말 실수였다, 현진아. 너한테 너무 미안하대. 우리 둘 사이를 갈라놓을 생각이 눈곱만큼도 없었다니까?
무슨 보살이야? 부처야? 나한테 그런 식으로 들이대는데 어떻게 그렇게 쉽게 용서가 돼? 오빠 화도 안 나?
아, 당연히 나도 화냈지. 현진아, 너랑 친해지고 싶은 게 과했고 술도 많이 마셨고 너무 부러워서 그냥 한번 할까닥 한 거래. 현진아, 그러니까 우리 한 번만 이해해주자. 어?
오빠.
세상에 이런 대인배가 있을 수 있나요? 아무리 실수라고 해도 자기 여친을 꼬시려고 했던 친구를 이해해주자니요? 이 남자의 우정을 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그 일이 있고 전 남친에게 한 가지 조건을 걸었어요. 절대 다신 그 친구와 만나는 일도 연락도 없도록 해달라고요.
아, 그래, 깔끔하네.
보여줘.
그리고 정말 연락이 싹 끊기더라고요.
야, 하현진!
어? 혜영아.
야, 어디 가는 길이야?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오빠. 아, 맞다. 오빠 얘 기억나요? 오빠 학교 후배래요.
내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 미안해, 이름이 뭐였더라?
저 기억 안 나세요?
어?
제이 오빠, 잘 지내요?
어.
순간 얼마간 표정 관리를 못하는 남친을 보는데 정말 이상했어요. 찝찝한 기분을 안고 남친의 집에서 TV를 보는데
나 통화 좀.
어? 어.
어, 혜영아.
야, 내가 진짜 너무 놀라서 듣자마자 너한테 전화하는 거야. 야, 너 양재희란 사람 알아?
어?
아, 그 정원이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다 말씀하세요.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아, 진짜야?
정원 오빠가 정말 기억 못하는지 모르겠지만 내 친구 학교 다닐 때 정원 오빠랑 잠깐 썸 탔었대. 그러다가 제이 그 사람이랑도 친해졌다는 거야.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잠깐만. 어쩜 그렇게 이쁘냐?
아이, 고정 멘트네.
솔직히 말해봐. 너 이거 일부러 묻힌 거지? 보는 사람 설레게.
잘생겼지, 인기 많지, 부잣집 아들이지. 학교에서 유명한 오빠가 자기한테 대시하는데 솔직히 누가 안 넘어가겠냐? 그래서 정원 오빠 차고 그 사람이랑 사귀었는데 갑자기 하루 만에 뻥 차더래.
헤어지자.
새끼 씨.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오빠 상습이었다는 거야. 정원 오빠 곁에 있는 여자들만 꼬셔서 차버린 여자가 한 트럭이었대.
뭐? 대체 왜?
아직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어?
그 오빠가 정원 오빠 좋아했다고.
뭐?
현진아, 뭐해?
멀미가 날 것 같았어요. 진짜일까? 근데 그러고 보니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고백을 받던 그날 밤.
정말 많이 좋아해, 현진아.
오빠 죄송해요. 저 정원 오빠 많이 사랑해요. 그리고 결혼까지 생각하고 만나는 중인데 정원 오빠 가족처럼 생각하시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순간.
뭐?
가족처럼 생각하시면.
아니, 그거 말고 그 전에 한 말.
저희 결혼까지 생각하고 만난다.
그거 네 혼자 하는 생각 아니야?
네?
아니, 정원이는 정말 너랑 결혼을 하겠대?
아, 뭐야? 소름 끼쳐.
섬뜩할 정도로 차가웠던 그 얼굴. 그때 그 얼굴이 번쩍 떠오르더라고요.
현진아, 무슨 일 있어?
오빠, 내가 지금 너무 이상한 걸 들었는데 제이 오빠가 오빠 좋아해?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아, 누가 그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그치? 말도 안 되지?
당연하지. 아, 누구야? 누가 그딴 소리를 해?
아니, 오늘 낮에 만났던 오빠 대학교 후배가.
남친의 당황하는 표정. 확신했어요. 이건 정말 뭔가 있다고.
그 여자가 겪었던 게 제이 오빠가 나한테 했던 거랑 똑같던데. 근데 그런 여자가 한둘이 아니었고 그 이유가 제이 오빠가 오빠의...
아니야! 정말 아니야, 그건.
진짜 아니야? 정말? 근데 왜 나 똑바로 못 쳐다봐? 제이 오빠가 오빠 정말 좋아해?
현진아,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면 뭔데?
테스트였어.
뭐?
이건 또 무슨 얘기인지.
아, 넌 그동안 그 기집애들한테 당하고도 아직도 모르겠냐? 내가 꼬셔서 넘어오잖아? 그냥 버리면 돼. 안 넘어와. 그럼 좋은 여자야.
야, 현진이 그런 애 아니야. 그러지 마.
아, 진짜 나만 믿으라니까. 야, 내가 책임지고 너 좋은 여자 만나게 해줄게.
현진아!
비켜.
아, 내가 정말 미안해.
안 비켜?
갈 땐 가더라도 내 얘기 좀 듣고 가. 미안해. 나 절대 그러지 말라 그랬는데 진지하게 만나는 사이면 더 잘 알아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미쳤었나 봐. 정말 잘못했어. 내가 정말 뜯어 말렸는데도 워낙 막무가내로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어.
지금 내가 정말 화가 나는 게 뭔지 알아?
뭔데?
지금 이 순간에도 오빠는 친구 편을 들고 있다는 거야. 말려봤는데도 안 돼서 어쩔 수 없었다고? 패서라도 말렸어야지. 한 번만 더 그딴 소리 꺼내면 죽이겠다고 했어야지. 아무것도 안 하면서 나한테 이해하라고만 하잖아. 그건 있지, 오빠. 오빠도 동의했단 뜻이야. 내가 어떻게 나을지 오빠도 마음 한구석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라고. 진짜 기분 너무 그지 같고 너무너무 더럽다, 진짜.
정말 미안해, 현진아. 내가 잘못했어.
애타게 매달리는 남친을 보며 결국 최후의 카드를 쓸 수밖에 없었어요.
그럼 나랑 약속해. 제이 오빠랑 연락 끊겠다고.
어?
오빠 옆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 소름 끼치도록 싫어. 그 오빠가 오빠를 좋아할지 어떨지 모르겠는 것도 싫어. 그러니까 끊어. 뭐야?
그거 안 돼, 현진아. 내가 제이한테 그럴 순 없어, 현진아. 제이는 내 평생의 가족이자 은인이야. 우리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 길바닥에 내앉을 뻔했을 때 제이가 나 살렸어. 내가 먹는 거, 나 입는 거, 대학교 등록금까지 제이 덕분에 나 사람처럼 살았어. 근데 그런 내가 어떻게 제이를 버려. 그건 사람으로서 도리가 아니잖아, 현진아.
오빠는 대체 지금 누굴 사랑하는 거야?
사랑... 지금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 현진아.
그런 문제야. 그런 문제라고! 지금 나한테, 우리한테 그런 문제라고!
이 기가 막힌 삼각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그 오빤 남친을 좋아하는 걸까요? 아니, 그런 걸 떠나 이런 일을 겪고도 친구를 못 놓는다는 남친을 어디까지 이해해야 할까요? 너무 무서워요. 헤어지기 싫은데 이 말도 안 되는 우정 때문에 이 남자를 놓칠 것 같아요. 저 어떻게 하죠? 이 연애 계속 할 수 있을까요?